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할렐루야. 지난 주일에 목사님께서 예수는 빛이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이었어요. 같은 날 저도 아이들에게 Light of the World, 세상의 빛이다라는 제목으로 아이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일부 예배 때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목사님께 들은 그 말씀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면서 또 제가 준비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세상이 어두움만 있으면 어찌 되는지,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어두움은 어둠으로 이길 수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senior pastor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아이들과 나눴습니다. 그리고 어두움은 빛으로 이길 수 없다라는, 어두움은 빛으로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어요. 예수님은 빛이다라는 이 말씀은 다 들으셨기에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예요. 혹시 듣지 못하신 분들은 꼭 방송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있고 교회 웹사이트에 올려져 있으니까요. 꼭 보시기 바래요. 오늘의 본문에는요, 예수님 이전에 보내심을 받은 사람에 대해 말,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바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누가복음에 보면 그의 출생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장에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에 대해 가브리엘 천사가 그 아버지 제사장인 사가랴에게 나타나 말합니다. 하지만 사가랴가 그 말을 듣고 그는 이렇게 답을 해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이 대답에 가브리엘 천사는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을 하지 못한다라고 했고, 그 일은 요한이 태어나기 전까지 사가랴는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에 있었던 것처럼 마리아에게 나타나 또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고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과 예수님의 탄생을 보면 좀 비슷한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천사가 나타나서 태어날 것에 대해서 그의 부모에게 알려주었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그들에게 이름을 주었습니다. 사가랴에게 나타나 아들을 낳을 것인 이름을 요한이다라고 하라고 했어요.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또 마리아에게 나타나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구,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러니까 비슷한 것은 이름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또 세 번째로 비슷한 것은 둘 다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상황에서 아들을 낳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요한의 태어남을 보면 부모도 기뻐하고 많은 사람도 기뻐한다라고 하는 말씀, 또 마리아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네 친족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질 수 없으나 아이를 가졌다라는 그 말씀을 보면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에 아이를 낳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들의 또 삶을 보면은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계속 비슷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보내심을 받은 자가 바로 요한이다. 하지만 그는 빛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팔 절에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할렐루야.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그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자기에게 오셨을 때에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찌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줄 것이다. 요한은 빛에 대하여 증언하는 자이고 빛을 전하는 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도 빛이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임을 믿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 빛을 전달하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도 주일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을 발하며 살게 된다라고요. 주 안에서 빛이 된 우리는 빛의 자녀처럼 행하고 빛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을 비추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빛을 비추는 것이 우리가 믿고 만난 예수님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빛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이 빛은 무엇으로도 감출 수가 없어요. 덮을 수도 없어요. 이 빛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나타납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교회를 통해, 우리의 가정을 통해 나타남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직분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그 빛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빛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릴 때 성탄절 하면 기억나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두 가지가 참 많이 기억에 납니다. 하나는 새벽송을 도는 거고, 또 하나는 성탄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요즘에 새벽송이 많이 한국에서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새벽에 찬양하는 소리가 들리지도 않고, 제가 다니던 한국의 교회도 이젠 새벽송이 아니라 성탄송을 도는다 그러더라고요. 이십사일 날 모여서 성탄 행사를 하고 저녁을 먹고 바로 이제 성탄 새벽송을 이제 돌 다닙니다. 새벽송에 대한 추억이 많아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 손잡고 다, 따라다니는 것도 좋았고, 집 앞에 가서 이렇게 찬양을 부르는 것도 너무 좋았고, 찬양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좋았고, 그리고 그 집에 있는 분이 이제 저희들한테 간식을 주는 게 물론 더 좋았어요. 그럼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와서 교회 와가지고 선물 봉지를 만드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성탄 예배 때 만든 봉지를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참 성탄의 분위기, 축제의 분위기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미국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시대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점점 그러한 것은 없습니다. 한국에서도 캐롤송은 잘 들리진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성탄절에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건 너무나도 귀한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축하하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들여서 우리의 몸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정말 그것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탄 예배를 준비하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의 그 이름을 높여드리고 많은 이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그 탄생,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안에 감격과 은혜가 하나님 넘칠 수 있도록 우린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 방황하는 이들, 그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그들이 진정 만날 수 있도록, 또 우리 안에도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처럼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증언했던 것처럼 우리도 증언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택하셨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의 빛을 증언하고 나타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빛을 증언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빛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가 먼저 주님을 만나고 주를 믿고 주의 자녀가 되었던 것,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 빛의 전달자로, 이 빛을 나타내는 자로 하나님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빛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하나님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많은 이들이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빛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빛이 더 나타나기 원합니다. 더 밝아지기 원합니다. 더 드러나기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를 통해, 우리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 이 빛이 하나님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 끝까지 증거되어지기 원합니다. 아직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 빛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성탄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이 사모하며 갈급하며 주님께 부르짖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리에 참여하는 모든 심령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축하하며 감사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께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나오지 못한 이들도, 방황하는 이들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도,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들, 하나님 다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이 싸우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